자, 안녕하세요. 만월입니다. 이번 영상은 전설 인형 합성 이력을 남겨보려고 합니다. 자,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전설 도전 이력이 없을 것 같다고 했는데 주차별 한정 제작을 통해서 합성 포인트를 얻어가지고 중복이 나오게 돼서 전설 인형 도전을 하게 되었습니다. 자, 마법 인형 합성 집계 기간은 4월 3일까지예요. 지금 한 며칠 남았는데, 자, 그래도 미리미리 이제 시간 되실 때 이력 남기시길 바라고요. 일단 전설 인형 도전하기 전에 자, 이 수호석 11개를 모았는데 이걸로 먼저 재물을 한번 좀 넣어볼게요. 수호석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근댐이거든요. 자, 첫 번째 1번으로 까볼게요. 아웅, 실패. 자, 마지막 걸로 또 실패. 이거 재물이긴 한데 세 번째까지 갔네. 자, 에이, 이러면 안 되는데? 뜰 거였으면 처음에 떴어야지. 자, 일단 근데밀 가져갑니다. 연달아 성공할 수도 있잖아요. 자, 마법 인형. 이거 진짜 힘들게 모았는데 여기 지금 이력이 하나도 없어요. 쪽에는 전설 인형 첫 도전이에요. 이 계정은 지금 광전사 계정인데, 자, 성공 확률은 11%입니다. 자, 눌렀고요. 제발 보라 번개가 떠주기를. 안 떠도 일단은 이력이라서 TJ 한 번 더 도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래도 나와라. 보라 번개! 보라 번개! 보라 번개! 안돼! 보라색 많은데. 발록. 좀 전에 혈레 돌았는데. 발록 잡았는데. 발록이 나왔네. 있는 거네, 또. 중복. 자, 또 모아서 도전해봐야죠. 자, 그래도 이렇게 이력을 좀 남겼습니다. 자, 시청자분들도 아직 이력 안 남기신 분들은 아직 그래도 기간이 좀 남았으니까 이력을 빨리 남기시길 바라고요. 남기시면서 좋은 거 꼭 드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간단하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